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리치파파 도전기 한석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네기 인간관계론이라는 책을 한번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몇개 영상으로 나누어서 간단간단하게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책을 처음에 2001년도에 읽었고요 제가 우연히 이 책을 오래간만에 꺼내고 보니까 여기에 그 주경민 사장님 이름이 적혀있네요 이 책이 주경민 사장님 거를 제가 2001년도부터 지금까지 약 20년 동안 어, 마치 훔친 것처럼 주경민 사장님 책을 제가 이렇게 가지고 있다는 것을 어, 이렇게 오래간만에 책을 꺼내보니까 알게 됐습니다. 어, 주경민 사장님 이름이 있어가지고 좀놀랬는데요조 음, 사장님은 어, 약 20년 전에도 이 성공에 대한 그 부자에 대한 그 열정이 참 대단하셨습니다. 물론 지금도 어, 곧 최고 지급자가 어, 되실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역시 대단합니다. 음, 어, 카네기 인간관계론의 이 목차만 봐도 내용이 너무 훌륭합니다. 그래서 이 목차를 이번 시간에는 전체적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목차마다 그 비법을 또 어, 제시했는데요. 이 비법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고요. 어, 저부터 이 책에 목차와 이 비법만 이렇게 다 암기를 하고, 어, 실전에서 사용을 해도 정말 부자가 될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처럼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어, 너무 수입도, 어, 많이 줄어들고, 또 아내의 그런 어, 짜증도 아주 늘어나고, 수입은 줄고 아내의 짜증은 늘어나고, 그러다 보니까, 어, 오늘도 몇 시간 동안, 음, 눈치만 보다가, 그냥 이렇게 제방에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돈 버는 게 쉽지가 않은데 돈을 좀 많이 가져오라는 그런 명령을 아내는 하루에 몇 번씩 하고 있습니다. 이 목차를 운전하고 이동을 할때좀 영상을 자주 들으면 좀 암기가 될것 같고요. 이암기에서 실전에서 사용한다면 우리 누구든지 다 부자가 될수 있을 정도로 목차가 너무나 좋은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떤 오해와 갈등과 다툼과 여러 가지 어떤 불편하고 막 화가 나는 그런 어떤 문제들을 이 카네기 인간관계론이라는 책을 만약에 잘 읽고 활용만 한다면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아주 훌륭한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마 수입도 몇 배로 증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어~ 이~ 번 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책 소개를 간단하게 할게요 어떻게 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것인가 내가 원하는 것을 기꺼이 하게 만드는 가장 빠른 성공학 나와 세상 모든 사람들의 고민하는 인간관계의 바이블 카네기, 레이건, 부시, 오바마 등 미국의 대통령들과 오프라 임프리, 스티브 코비가 곁에 두고 읽었으며 워렌 버핏은 자신의 인생을 바꿔준 책이라고 적극 추천한 책이 바로 이 카네기 인간관계론입니다. 델 카네기 인간관계론은 서양에서 성경처럼 읽는 책이다. 어, 거기에는 분명 이유가 있을 것이다. 그것은 무엇이 있도록? 어, 수 많은 사람들의 열정적인 관심을 이끌어내는가. 어, 당신의 삶에 마법 같은 변화를 가져다 줄 것이다. 카네기, 1936년도에 처음 출간한 책이고요. 미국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책으로 선정이 되었고, 미국 의회 도서관에도 지금 선정되어 있고, 음, 예, 하버드대 4년 과정과도 바꾸지 않겠다라고 워렌버핏은 음, 아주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있는 책입니다 음, 인생을 어, 180도 바꾼 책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저자 데일 카네기 소개를 간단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1888년, 132년 전 음, 선생님이시네요 미국 어, 미주리주에서 태어나 워렌스버그 주립대학을 졸업한 후 어, 교사, 세일즈맨 등으로 일하며 수많은 실패를 경험했다 1912년 뉴욕 YMCA에서 대화 및 연설 기술을 강연하면서 이름을 점차 알리게 되었다. 사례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그의 강의는 인간 관계를 잘하기 위한 실질적인 기술들을 제시하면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다. 그의 강의는 사람들이 자신의 경험과 성취를 나누는 나눔의 장이 되었다. 처세술, 자기관리, 화술, 리더십, 등에 대한 그의 가르침은 지금까지도 수많은 사람들을 성공으로 이끌고 있다. 1936년도에 출간된 카네기 인간관계론은 전 세계적으로 6천만 부나 판매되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웠다. 1936년도에 출간됐으니까 직원으로부터 80약 5년, 85년 된 우리 아버지보다 10살 더 많은 큰형님 책이네요. 저희 아버지가 75세인데 85세 된 바로 이 카네기 인간관계론을 오늘은 목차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목차와 비법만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세부적으로 책 내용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85세 된 책입니다. 처음에는 이 책을 이용하는 아홉 가지 마음가짐이 나와 있네요. 좀 특이합니다. 음, 뭐, 첫 번째는 인간관계의 원칙을 터득하려면 강렬한 의욕이 꼭 필요하다. 그 의욕을 불태워라. 두 번째, 각 장을 꼭두번 읽은 후그 후에 다음 장으로 넘겨라. 예, 마음가짐, 아홉 가지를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세 번째, 이 책에 설명된 방법을 어떻게 실행할까? 수시로 책을 놓고 생각해 보라. 네 번째, 중요한 곳에 밑줄을 거라. 다섯 번째, 한 달에 한번꼭이 책을 반복해서 읽어라. 여섯 번째 이 책에서 설명한 방법을 실제로 일상생활에서 응용해보아라. 항상 이 책을 가까이 두고 인생 문제를 해결하는데 참고 어, 서로 활용해라.라고 이제 여섯 번째까지 나왔습니다. 예, 목차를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총네 개의 큰 제목으로 목차가 되어 있습니다. 어, 목차를 읽고 그 다음에 비법도 읽고 이런 식으로 어, 한번 두 가지를 전체적으로 한번 읽어 보겠습니다. 어, 제1부, 사람을 움직이는 세 가지 원칙. 어, 제1장, 꿀을 얻으려면 벌통을 걷어차지 마라. 어, 비법으로는 사람에 대한 비판, 비난, 불평을 하지 마라. 지적하지 마라. 라고 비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제2장, 사람을 다루는 핵심 비법. 어, 비법으로는 솔직하고 진지하게 상대방을 칭찬하라라고 비법이 나와 있습니다. 제 3장 이것을 할수 있는 사람은 세계와 함께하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쓸쓸히 홀로 길을 걸어갈 것이다. 비법으로는 상대방의 가슴 속에 강한 욕구를 불러일으켜라. 또뭐 다른 책에서는 상대방과 입장을 바꿔서 사고하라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어제 1부 사람을 움직이는 세 가지 원칙을 세 가지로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제 2부 호감을 얻는 여섯 가지 방법. 제 1장에는 이것을 실행하면 당신은 어디서나 환영받는다. 비법으로는 다른 사람에게 진정한 관심을 가져라. 제 2장. 첫인상을 좋게 하는 간단한 방법. 어 비법으로는 웃어라. 제 3장 이렇게 하지 않으면 당신은 문제를 절대 해결할 수 없다. 어, 비법으로는 상대방에게는 자신의 이름이 어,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가장 달콤하면서도 어, 가장 중요한 말임을 기억하라. 예. 제 사장 좋은 대화를 하기 위한 지름길 어, 비법으로는 어, 잘 듣는 사람이 되어라. 상대방이 스스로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도록 이끌어라. 뭐 충분히. 자랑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줘라, 시간을 줘라라고 또 책에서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제 5장 어떻게 하면은 사람들의 흥미를 끌까? 비법으로는 상대방의 관심사에 대해서 얘기하라. 나의 관심이 아니라 상대방 관심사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상대의 흥미를 유발하는 방법이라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제 6장 어떻게 하면은 금방 당신을 좋아하게 만들까? 정말 대단한 그런. 어, 주제입니다. 어, 비법으로는 상대방, 상대방이 인정받는다고 느끼게 하라. 어, 그리고 진심으로 인정하라. 네, 이렇게 호감을 얻는 여섯 가지 방법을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3 사람을 설득하는 법을 들어가기 전에 어, 책에서는 또 어, 좋은 내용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여러분은 지금 꽤 많은 분량의 글을 읽었다. 이제 책을 덮고 담배불을 끄고. 이 칭찬의 법칙을 가장 가까이에 있는 사람에게 적용해 보아라. 그리고 어떤 마법 같은 효과가 생기는지를 지켜보라. 예. 저희 아내도 이 책을 꼭 읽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듭니다. 예. 제가 먼저 아내에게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3부 사람을 설득하는 법제 1장 중요한 것은 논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다. 어, 비법으로는 논쟁에서 이기는 방법은 논쟁을 피하는 것뿐이다. 제2장 확실하게 적을 만드는 방법과 피하는 방법, 비법으로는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라. 상대의 잘못을 절대 지적하지 말아라. 제3장 당신이 잘못했다면 인정하라. 어, 비법으로는 잘못을 했을 경우에는 빠르게, 분명하게, 어, 즉시 사과하고 인정하라. 어떤 뭐 변명을 한다든지 길게 얘기하면 상대방이 더큰 분노를 일으킬 수 있다고 책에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 4장 꿀한 방울이라는 이제 제목으로 어, 비법은 우호적으로 시작하라. 뭐또 책에서는 부드럽게 이야기하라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제 5장 소크라테스의 비법 어, 비법으로는 상대가 선뜻 네라고 대답할 수 있게 만들어라. 음, 그리고 제 6장, 어, 불만을 조절하는 안전밸브 어, 비법으로는 나보다 상대가 더 많이 얘기하게 하라 제 7장, 어떻게 협력을 얻어낼까 어, 비법으로는 상대가 어, 스스로 생각해냈다고 느끼게 하라 어떤 명령을 한다든지 지적을 하기보다는 어, 자연스럽게 스스로 어, 생각해냈다고 느끼게 하라 라고 책에서 나와 있습니다 제 8장 당신에게 놀라운 일이 벌어질 것이다. 제발 좀 놀라운 일이 저에게도 좀 벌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비법으로는 상대의 처지에서 사물을 보려고 진심으로 노력하라. 어, 역지사지를 지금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상대방과 입장을 바꾸어서 어, 상대의 처지에서 사물을 보려고 진심으로 노력하라. 어, 이런 비법이라면 은 당신에게 놀라운 일이 벌어질 거라고 책에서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 9장 모든 사람이 원하는 것. 비법으로는 상대의 생각과 욕구에 공감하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제 10장 사람의 마음을 이끄는 힘 비법으로는 상대의 고상한 동기에 호소하라. 제 11장 "왜 당신은 영화와 TV처럼 하지 않는가" 라고 나와 있어요. 비법으로는 당신의 생각을 극적으로 표현하라. 또 다른 책에서는 분위기를 연출 효과를 활용하라. 쇼맨십을 활용하라 라는 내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제 12장 경쟁심을 자극하라 어, 비법으로는 사람들의 도전 의욕을 불러일으키라 라고 어, 비법이 나와 있습니다 예, 제 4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제 4부는 어, 반감이나 반발심 없이 상대를 변화시키는 아홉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읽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1장 결점을 지적하려면 지적하려면, 이렇게 시작하라. 비법으로는, 칭찬과 솔직한 감사의 말로 시작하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제2장. 어떻게 미움을 사지 않고 비평을 할까? 비법으로는, 상대의 실수를 간접적으로 지적한다. 이렇게 비법이 나와 있습니다. 약간의 농담을 활용해서 상대를 지적한다. 라고 또 책에서 나와 있고요. 좀 부드럽게 간접적으로 지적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 3장 자신의 실수를 먼저 이야기하라. 어, 비법으로는 상대를 비판하기 전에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먼저 얘기하라. 제 4장 어느 누구도 명령 받기를 좋아하지 않는다. 비법으로는 직접적으로 직접적으로 명령하지 말고 질문을 하라. 제 5장 상대의 체면을 살려 주어라. 비법으로는 상대방을 존중하고 진심으로 칭찬하라. 그리고 인정하라. 라는 것이 비법입니다. 상대방의 체면을 살려주는 것이 반발심 없이 사람을 변화시키는 다섯 번째 방법이었습니다. 제 6장. 어떻게 해야 성공할 것인가? 비법으로는 아주 조금의 진전이라도 칭찬하라. 어떤 진전이든지 칭찬하라. 진심으로 인정하고 아낌없이 칭찬하라 라고 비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성공해야 할 것인가 라는 그 비법으로 어, 칭찬을 어, 여러 번 강조를 하셨습니다. 어, 제7장. 개에게도 좋은 이름을 지어주어라. 비법으로는 어, 상대가 지키고 싶은 좋은 평판을 만들어주어라. 예. 제8장. 어, 실수는 쉽게 고쳐질 것처럼 행동하라. 어, 비법으로는 격려하라. 고쳐주고 싶은 잘못이 있으면 그것이 고치기 쉬운 것으로 보이게 하라. 상대가 하기를 바라는 것은 하기 쉬운 것으로 보이게 하라. 예. 제 구장 즐거운 마음으로 기꺼이 협력하게 하라. 비법으로는 내가 제안한 것을 상대가 기꺼이 하게 만들어라. 어, 상대방이 어떤 이익이 있는지 상대의 이익과 혜택을 어, 분명하게 먼저 얘기하라.라고 또 책에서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마지막 사부, 방감이나 어, 반발심 없이 상대를 변화시키는 아홉 가지 방법의 목차와 어, 비법까지 어, 한번 읽어봤습니다. 일부부터 예, 사부까지 총 이루어져 있는 목차고요. 이 책을 잘 활용해서 우리 모든 사장님들이 정말 이 어려운 시기에 수입이 정말 뚝뚝 떨어지고 있고, 심한 경우에는 수입이 중단된 그런 분들도 꽤 많이 있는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어려운 시기를 지금 우리가 겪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이런 카네기 인간관계로운 책을 읽고 뭔가 좀 좋은 지혜를 배우고 해결책을 찾는다면 금방 우리 모든 사장님들 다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이 책의 내용을 잘 생각해서 모든 사장님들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